VR로 미리만나는우리집. 오늘 만나볼 주택은 공공전세주택과 신혼 신생아 매입임대주택 1유형입니다. 첫 번째 주택은 공공전세주택인 강북구 수유동의 융성그린빌 1차입니다. 융성그린빌 1차는 다세대 주택으로 지상 5층 규모, 전용면적 56.69에서 59.96제곱미터의 총 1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철역 두 곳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으며 도보 5분 거리 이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습니다. 도보 10분 이내 문화, 행정, 여가시설이 가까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외부 공간을 먼저 살펴볼까요? 먼저 총 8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보이네요. 인터폰이 설치된 공동현관 앞으로 휠체어나 유아차 이용자의 편의를 위한 무장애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 무인 택배함과 자전거 거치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설치된 방범용 CCTV는 입주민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타입은 전용면적 57.85제곱미터입니다. 채광과 환기에 좋은 큰 창이 있는 거실입니다. 주방에는 수납 걱정을 덜어줄 싱크대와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 제일 큰 면적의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현관에는 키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샤워기가 설치된 화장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타입은 전용면적 59.83제곱미터로 테라스가 있는 세대입니다. 우물형 천장과 큰 창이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을 통해 나가면 다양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동선이 좋은 기역자 모양의 주방에는 환기창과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둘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도 함께 보실까요? 활용도가 좋은 반듯한 모양의 두 번째 방입니다. 다용도실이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현관 옆으로 붙박이장과 큰 신발장이 눈에 띄네요. 화장실도 좋은 구조를 보입니다. 두 번째 주택은 신혼신생아 매입임대주택 1유형, 중랑구 면목동의 뜨라네입니다. 지상 6층 규모 다세대 주택이며 총 10세대입니다. 7호선 용마산역이 도보 7분인 역세권이며 동부간선도로도 인접해 있습니다. 도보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통학이 가능하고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 중랑천과 용마산역을 비롯해 산책하기 좋은 녹지 공간이 풍부합니다. 공동현관 옆으로 무인택배함, 자전거 거치대, 분리수거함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총 8대이며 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에 진입하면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으며 방범용 CCTV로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가장 큰 전용 면적인 59.79제곱미터 타입을 소개합니다. 먼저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요리 동선에 최적화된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탁실뿐만 아니라 다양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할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에서 연결된 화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활용도가 높은 반듯한 구조입니다. 현관 옆 큰 신발장에는 우산꽂이도 구비했습니다. 거실 화장실엔 샤워부스를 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볼 주택은 신혼 신생아 매입임대주택 Ⅰ유형 성동구 용답동의 엘크루입니다. 3동으로 구성된 대규모 주택이며 총 196세대입니다. 5호선 장안평역이 도보 7분인 역세권이며 동부간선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장안평역을 중심으로 풍부한 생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중랑천을 앞에 두고 있어 운동, 휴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주차 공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족 배려 주차구역이 마련된 주차장은 자주식 86대, 기계식 80대, 총 166대가 주차 가능합니다. 이중으로 된 공동현관에는 무인 택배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 타입은 전용 면적 38.57제곱미터입니다. 거실 천장에 공기정화 장치인 전열 교환기가 눈에 들어옵니다. 알찬 구성의 주방과 벽 쪽으로 냉장고 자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깔끔한 첫 번째 방입니다. 현관 옆 두 번째 방입니다. 실외기실과 연결된 다용도실입니다. 현관 옆 키 큰 신발장은 수납이 넉넉해 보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구조의 화장실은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은 전용 면적 44.86제곱미터입니다. 거실 창문 너머로 중랑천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기역자 주방이 돋보입니다. 큰 창으로 중랑천이 보이는 첫 번째 방입니다. 그 옆으로 두 번째 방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거실을 가로질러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그 맞은편으로 수납력이 돋보이는 신발장이 있는 현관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의 화장실까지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VR로 함께 살펴본 주택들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한 주택 외에도 다양한 주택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SH공사 공급주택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